대구시가 추진 중인 정책토론 청구조례 개정에 대해 시민사회는 진정한 주민소통을 막게 된다며 반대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27일에는 지역 이슈와 관련된 정책토론을 무더기로 청구했습니다. 경주 황성동 주민들이 쾌적하고 안전한 골목길을 만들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실제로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스스로 경험하고 보고 느낀 문제점들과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경상북도가 농식품 가공산업 대전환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2030년까지 7천억 원을 투입해 농식품 기업 1,000곳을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가 석 달 연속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경북 뉴스입니다.
대구시가 정책토론 조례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달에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고 대구시의회에서 법안이 다뤄질 텐데요. 시민사회의 반대 목소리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대구 시민단체 연대회의는 각 분야별 7개 정책 토론을 동시에 청구하며 진정한 주민소통을 요구했습니다. 박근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가 추진 중인 정책토론 청구 조례 개정에 대해 시민사회가 반대의 목소리를 높이며 지역 이슈와 관련된 정책토론을 무더기로 청구했습니다. 대구 시민단체 연대회의와 민주노총 등 지역 시민사회 단체들은 27일 대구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정책토론 청구 조건을 강화하려는 이번 조례 개정안은 진정한 주민소통을 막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대구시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말도 안 되는 핑계로 개악을 추진하고 있는 모습만 봐도 제대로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 소통하고 있는지 의심스럽다.
대구시가 지난달 입법 예고한 정책토론 청구에 관한 조례 개정안의 가장 큰 변화는 기존에 300명으로 정한 청구인 수를 1,500명으로 늘린 것입니다. 또 과거 토론회 이후 일정 기간이 지난 뒤에 다시 토론회를 열 수 있는데 기존에는 이 기간이 6개월이었지만 법안이 통과되면 1년으로 늘게 됩니다. 그만큼 정책 토론회를 요구할 수 있는 조건이 까다로워지는 것입니다. 시민사회는 여기에 항의하는 의미에서 이날 7개 정책 토론을 한 번에 청구했습니다.
특별교통수단, 저상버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정책적으로 접근해서
어떤 방식으로 생활임금을 대구시에 적용할 것이며 확대할 것인지에 대해서.
참여한 시민단체가 각각의 주제에 다 함께 청구인으로 이름을 올린 것입니다.
정책토론 청구라든지 소통 기회가 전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례가 개정되기 전에 일단 먼저 선제적으로 하는 이유가 하나 있고요.
대구시는 현재 대구의 정책토론 청구인 기준이 전국에서 가장 낮고 300명은 지역민들의 의견을 대표하기에는 적은 숫자라는 입장입니다.
이번 개정 조례안은 지난 26일 시작된 대구시의회 300회 임시회에서 다뤄지는데 오는 1일 상임위를 통과하면 이후 4일 본회의에 상정됩니다. 헬로TV뉴스 박근수입니다.
경주 황성동에서 골목길 환경 개선을 주제로 시민 원탁회의가 열렸습니다. 내가 사는 동네 문제는 내가 해결한다라는 생각으로 시민들이 적극 참여했습니다.
경주시는 시민들의 의견을 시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신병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주 황성동 간묘광장에서 열린 시민원탁회의. 황성동 주민 100여 명이 모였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쾌적하고 안전한 황성동 골목길을 주제로 조별 토론을 벌였습니다. 토론자들은 폐철도로 인한 지역 단절과 차량 통행로 부족, 불법 주정차, 차도와 인도의 모호한 경계선 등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개선 방안으로 일부 구간 일방 통행로 지정과 공영 주차장 확대, 주정차 단속 카메라 확대 등을 제시했습니다.
지나가기도 힘들고요. 그리고 걸어 다니는 사람들도 불편함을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일방 통행로가 된다면 조금 그 교통 체증이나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토론자들은 동네 문제 해결에 직접 참여한다는 자부심을 느낍니다.
특히 학생들 그 스쿨존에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런 사고들이 이번이 황성동 골목 개선해서 통과되어 안전이 최고로 담보를 하는 황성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주시는 지난 2019년 10월 화백 컨벤션센터에서 문무대왕릉 관광지 활성화 방안을 주제로 첫 시민 원탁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주낙영 경주시장은 지역 발전 속도는 주민들의 시정 관심도와 참여도가 중요하다라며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살고 있는 골목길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현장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또 토론하고 해결책을 발견해 나가는 그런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주시는 사전 설문조사와 원탁회의에서 도출된 개선 방안을 면밀히 검토해 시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고 시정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헬로TV 뉴스 신병균입니다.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이 문을 닫는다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급격한 인구 감소 위기 가운데 대학이 처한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입니다.
특히 지방에 있는 대학들은 해가 갈수록 폐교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지방 국립대 총장이 생각하는 대안은 무엇인지 들어봤습니다. 이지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2000년 이후 폐교된 대학교는 총 19곳, 모두 지방에 있던 대학들입니다. 2023학년도 대학 수시 모집에서 정원을 채우지 못한 대학 88곳 중 85% 역시 지방대학입니다. 권역별 대학 입학 정원 감축 계획, 비수도권 대학이 수도권 대학에 비해 10배 가까이 많은 인원을 줄일 계획입니다.
지금 지방대학의 문제는 아주 심각한 수준이다.
심각하네요. 예.
사실 이거는 충분히 예견된 문제입니다.
예, 예.
4대 요건을 갖추면 무조건 대학을 설립을 인가해주는 설립 준칙주의에 의해서 대학이 막 늘어난 늘어났죠.
아, 허가를 내준 거죠? 음, 그래, 우후죽순 늘어났군요, 그때.
강원대학교 김원영 총장은 대학 통합 필요성을 말합니다. 1도 1 국립대학. 강원대와 강릉원주대는 지난 2021년 두 대학 통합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어떤 대학의 여러 분야를 공유하고 또 어떤 분야에서는 연합체제를 구축하고 또 어떤 분야는 통합을 하는 교과 과정을 통합을 해서 공유를 한다면 훨씬 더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예. 효율적으로. 예. 몇 개나 됩니까?
그렇습니다.
김 총장은 또 대학의 자구 노력도 강조합니다.
2년제 통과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아, 예, 예,
만약에 어떻게 하면 이 대학들을 같이 활용을 해서 대학의 경쟁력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연구가 더욱더 필요하지 않겠나 싶고, 대학들의 경우에도 스스로 경쟁력을 높이는 방안을 좀 자구책을 마련해서 다시 의과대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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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특집 헬로 이슈토크는 김원영 강원대 총장을 초대해 지방대 위기, 해법은 무엇인지 살펴봅니다.
되는데 의과대학에서 이거 자리를 이렇게 의과대학 담임.
헬로TV뉴스 이지훈입니다.
경상북도가 2030년까지 7천억 원을 투입해 농식품 기업 1,000곳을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경북도는 2030 농식품 가공산업 대전환 추진 계획을 수립해 2030년까지 100억 원 이상 매출 기업 100곳, 10억 원 이상은 900곳, 100만 달러 이상 수출 기업 100곳, 10만 달러 이상 300곳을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획은 농식품 가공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것으로 이를 위해 신괴 사업에 7,137억 원을 투입하고 유망 농식품 가공기업 100곳을 신설하는 등 지원 사업을 펼칠 예정입니다. 대구 경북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가 석 달 연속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위가 발표한 소비자 동향 조사 자료를 보면 4월 대구 경북 소비자 심리지수는 98.9포인트로 전달보다 3.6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보다도 높은 것이며 지난 2월 이후 석 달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사망한 부모의 빚을 대물림하는 것을 막기 위한 조례안이 대구시의회에서 발의됐습니다. 대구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 소속의 수성구 1선거구 정일균 의원은 300회 임시회에서 아동 청소년의 부모 빚 대물림 방지를 위한 법률 지원 조례안이 상임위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조례는 아동이나 청소년이 사망한 부모의 채무 상속으로 어려운 상황에 놓이지 않도록 법률 지원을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김민지 아나운서. 지난해 농촌의 65세 이상 인구의 비율을 아십니까?
2명 중 1명이라는 조사 결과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농촌의 고령화 문제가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각 지자체는 청년 농업인의 유입과 육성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임대형 스마트팜이 청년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정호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빨갛게 익은 토마토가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청년 농업인 유치를 위해 설립된 충남 당진시의 청년 창업농 임대형 스마트팜입니다. 8,900제곱미터 규모의 유리온실에선 4명의 청년이 토마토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규모의 시설하우스를 짓기 위해 필요한 금액은 약 25억 원. 농사를 처음 시작하는 청년이 투자하기에는 큰 금액입니다.
시설비에서 엄청 돈을 안 들이고 시작을 할 수 있어서 엄청 지금 좋게 하고 있습니다.
임대료도 매우 저렴합니다. 사설 온실하우스의 대여료는 연간 약 5천만 원. 하지만 이곳은 약 33분의 1 가격인 150만 원에 불과합니다. 시설비와 임대료의 지출이 적어 일반 농가보다 30% 더 많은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창업의 위험 요소는 줄이고 농업의 규모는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합니다.
지금 여기는 청년이 의지만 가지고 오면은 충분히 이제 아무것도 없이 경영비만 가지고도 농사를 짓고 경험을 해서 기술을 키울 수 있는 조건이라서.
또 스마트팜은 현대화 시설로 농업의 진입장벽을 낮춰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장점들이 입소문을 타면서 스마트팜을 찾는 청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영농을 할 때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시설이기 때문에 청년 농업인한테 반응이 좋습니다. 예. 1년 차에는 한 10명 미만이 이제 신청을 했는데 금년도에는 한 14명 정도 신청해서 현재 11명 정도 저희들이 선발을 해서.
현재 임대형 스마트팜을 운영하는 지자체는 전국에 45곳. 고령화 문제가 심각한 충남 청양군도 최근 100억 원을 투입해 스마트팜 단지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팜이 청년들의 배움터이자 창업 연습 샌드박스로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 10명의 창업농의 배출, 150톤의 농산물의 생산, 10억 이상의 연 매출 등의 여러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농촌 고령화. 청년 임대형 스마트팜 사업이 농촌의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헬로TV뉴스 정호석입니다.
5월 경북 곳곳에서 다채로운 축제가 잇따라 열립니다. 다음 달 5일 2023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가 신바람난 선비의 화려한 외출을 주제로 개막합니다. 7일까지 열리는 선비문화축제에서는 서천둔치와 소수서원, 선비세상 등에서 선비의 가치를 담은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입니다. 또 11일부터 14일까지는 경상북도 지정 최우수 축제인 영양산나물 축제가 열리며 18일에는 성주참외와 생명문화축제가 개막합니다.
대구시가 사회 진입 초기의 근로청년들이 자산을 형성하는 것을 돕는 2023년 청년희망적금 사업을 시행합니다. 청년희망적금은 지역에서 일하는 청년이 매월 10만 원씩 1년에 120만 원을 저축하면서 이를 계속하면 대구시가 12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해 만기에 총 240만 원의 소액자산을 형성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대구에 거주하는 만 19세에서 39세까지의 근로청년이면 신청할 수 있으며 대구시는 신청자 중 900명을 선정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경북도가 경북 기차여행 관광객들에게 철도요금 일부를 지원하는 특별 관광상품을 출시했습니다. 경북도와 경북문화관광공사, 코레일이 함께 만든 기차 관광상품 반하다 경북은 경북 외 지역에서 경북으로 기차 여행을 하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관광객이 경북을 여행하고 관광지 입장료와 숙박료, 10,000원 이상의 식음료 결제 영수증을 인증하면 철도요금의 50%와 역사매장 이용상품권의 50%를 지정계좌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관광상품은 오는 7월 31일까지 진행되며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에 종료됩니다.
대구시 보건환경연구원이 캠핑 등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5월부터 두 달 동안 간편식 축산물에 대한 검사를 강화합니다. 이번 점검 기간에 캠핑 활동에 많이 소비되는 바비큐와 양념육 등 축산물을 생산 가공하는 업체를 불시에 방문해 축산물을 수거하고 미생물과 성분 규격 검사를 집중적으로 시행할 계획입니다. 고복실 보건환경연구원장은 캠핑장의 간편식 축산물 등은 비위생적으로 보관하고 조리하면 변질돼 식중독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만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